평소 어떻게 건강 관리하시나요?
예, 나는 늘 운동과 식단을 병행했습니다.
예. 운동과 식단을 병행한다.
예, 식단은 30년 동안 육식을 안 했습니다.
어.
남이 볼 때는 육식을 많이 한 줄 알죠. 50대까지도 어마어마하게 먹었어요. 최고 많이 먹은 게 불고기 18인분까지 먹어봤어요.
불고기 18인분이요?
예, 예, 예.
혼자서.
그렇죠. 그거 먹을 바에는 그렇게 먹어야죠.
와.
그리고 수원갈비가 그때 당시에 무지하게 컸어요.
예.
그거 최소한도 12대 뜯고 나왔어요.
수원갈비 12개 뜯고요.
예, 그렇게 나왔는데도 돌아서면 배고파요. 어떻게 된 게 여기가 거지가 들어앉았는지. 아무리 먹어도 뭐 배탈 나고 이런 걸 한 번도 없었어요.
와. 그럼 육식을 안 하시고 그거의 보충으로는 어떤 걸?
보충으로서는 제가 생선을 먹어요.
생선을 드시고. 생선입니다.
등푸른 고등어가 있어요.
그럼 고등어 맛있.
예, 이 고등어가 오메가3 아닙니까?
맞습니다.
고등어를 갖다가 저는 지금까지 30년 동안 먹고 있어요.
고등어를 30년째. 그러면 매번 식사에 고등어가 올라오는 겁니까?
그렇죠.
와.
그렇게 먹다 보면요.
네.
거짓말이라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피부가 좋아지잖아요. 그거 다 그 유지가 되는 거예요.
아.